그 게임하다 보면 숨어있는 스테이지들이 있잖아요. 보너스 스테이지 같은. 저는 개인적으로 어려서부터 슈퍼마리오를 열심히 했는데 하늘 날아가서 코인 못 먹으면 그렇게 억울하더라고요. 해축 팬들에게는 토요일 새벽 경기가 그런 경기가 아닐까 싶은데 프리미어리그 구 라운드 레스터시티와 노팅엄 포레스트의 경기가 우리 시간으로 토요일 새벽 네 시에 진행되었습니다. 경기는 일 대 삼으로 노팅엄이 가져갔는데 요 경기 살짝 보겠습니다. 전술 분석 없어요. 누가똥님 없어요. 일단 이번 경기는 누가똥님이 퇴장으로 벤치에서 경기를 지휘하지 못하는 경기였는데 관중석에 앉아있는 거 보니까 짠하더라고요. 이미 누며들었나 봅니다. 경기는 전반에 노팅엄이 사랑하는 선수 예이트가 중거리 딸깍하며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가다가 얼마지 않아 윙크스가 답지 않게 측면까지 강하게 공을 몰고 올라가서 크로스를 올렸습니다. 올라오는 공에 바디가 발을 갖다 대며 동점을 만들고 전반이 종료됩니다. 후반 시작과 동시에 우드가 박스 안쪽에서 수비 하나 등에 지고 돌아서며 터닝슛으로 골, 다시 앞서 나가는 노팅엄입니다. 십오 분 뒤 레스터 뒷공간에 로빙으로 떨어지는 공을 또다시 우드가 파스와의 경합에서 승리하며 간단하게 헤딩골을 넣어 일 대 삼을 만들고 경기를 끝냈습니다. 오늘 경기는 사실 노팅엄 입장에서는 조금 걱정되는 부분이 많았는데 일단 팀의 수장인 누누가 벤치에 없다는 점과 팀의 핵심 중에 핵심인 깁스화이트가 부상으로 나오지 못하는 경기라는 점에서 경기를 어떻게 풀어나갈지 고민이 있어 보였습니다. 우려와 달리 노팅엄의 공격 선봉인 우드와 오도이가 레스터 수비진을 밀어붙이며 안정적으로 승리 가져갔는데 레스터 입장에서는 경기 잘 풀어나갈 수 있었음에도 선수들의 실수로 자멸하는 꼴이 되었습니다. 팀의 첫 실점은 측면 수비 저스틴이 제대로 걷어내지 못한 볼을 예이트가 기가 막히게 중거리 꽂은 거고, 세 번째 실점은 우드가 파스와의 경합에서 승리하며, 아니 파스가 우드에게 밀리며 골을 내줘버린 거죠. 우드가 파스를 파스로 만들어버린 건데 경기는 뭐 이렇게 끝났고 노팅엄이 잠시나마 리그 오 위에 올라서며 리그 이십오 퍼센트 정도 소화한 시점에서도 상당히 높은 자리를 유지하는 고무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경기 보면서 클래식한 스트라이커의 존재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해보면 어떨지 싶었습니다. 우선 가장 먼저 이야기해야 하는 선수가 바로 크리스 우드입니다. 지난 수정공전에 이어서 두 경기 연속으로 결승골을 넣으며 팀의 승점 육 점을 벌어준 공격수가 되었는데 이번 시즌 득점 순위에서도 일곱 골로 홀란드에 이어 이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크리스 우드와 엘링 홀란드는 취향 차이? 요 정도로 볼 수 있는데 이 정도면 누누와 펩도 취향 차이로 봐도 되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사실 이게 그냥 웃자고 한 소리가 아닌 게 대제로톱 시대를 열었던 펩이 엘링 홀란드라는 정통파는 아니고 완성형 스트라이커를 영입하며 믿을 수 있는 득점원을 구축했는데 약간은 비약적인 표현일 수도 있으나 제로톱의 아버지가 제로톱을 버렸다. 진짜 톱으로 상대를 썰어버리고 다닌다. 이렇게 볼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전술 역량이 어마어마한 양반이라서 언제든지 필요시 제로톱을 다시 쓸 수도 있겠지만요. 여하튼 우드가 가장 눈에 띄는 순간은 확실히 상대 센터백 한 명 달고 등지는 순간인데 피지컬 좋은 공격수가 힘으로 상대 수비를 압도하고 슈팅 공간을 만들어서 골을 만드는 순간, 이 순간은 축구에서 볼 수 있는 가장 원초적이면서 아름다운 순간이 아닐지 생각됩니다. 대신에 아쉽게도 이런 유형의 공격은 수준급 수비수, 피지컬이 압도적인 수비수들 앞에서는 다소 무력해지는 경우가 있는데 약자에게 강하고 강자에게 약한 전형적인 소인배 유형의 공격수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또 하나 좋아하는 형태의 공격은 강력한 헤더인데 확실히 피지컬에서 나오는 점프력을 더해 힘을 실은 헤더는 골키퍼가 예측하기 어려운 궤적을 만들어내며 골을 만들 수 있습니다. 우드 역시 이런 면에서 능한데 올 시즌 일곱 골 중 두 골을 헤더로 만들었고 이 골 모두 엑스지 값이 영 점 이삼, 영 점 영삼으로 상대 골리가 당황할 만한 순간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헤더가 좋은 정통파 스트라이커가 있다는 것은 세트피스 수비에서도 상당히 좋은 방패로 활용될 수 있는데 세트피스의 중요성이 부각되면서 이러한 공격수들이 공수에서 보여줄 수 있는 역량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스날의 카이 하베르츠가 정통파 공격수라고 하긴 어려우나 카이도 이번 시즌 챔스 포함해서 기록한 다섯 골 중에 두 골이 헤더거든요. 그리고 아스날이 최근에 가장 무서운 이유는 그들이 세트피스에서 어떻게든 결정을 본다는 점인데 이게 피지컬 좋은 살리바 마갈량이스라는 수비수 두 명으로는 부족하단 말이죠. 사이즈가 크고 헤딩 능력이 있는 공격수가 세트피스 공격 시 수적 우위를 점해주기 때문에 그 밖의 선수들을 활용한 다양한 세트피스를 선보일 수 있고 수비 시에도 카이 같은 공격수가 상대 장신 수비수들 잡아두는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겁니다. 이런 결에서 우드와 같은 클래식한 공격수의 중요성이 점점 부각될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한 가지만 더 이야기하자면 결정력인데 승부처에서 골을 넣을 수 있는 선수인가? 라는 점에서 우드는 최근 두 경기만 보더라도 결승골을 넣으며 결정력을 입증했습니다. 리그 전체 슈팅 대비 골수에서도 열아홉 개의 슈팅 중 일곱 개를 성공시키며 거의 사십 퍼센트가 넘는 성공률을 보여주는데 이 부분에서는 또 다른 돌풍의 팀 아스톤 빌라를 이야기해보고 싶습니다. 와킨스는 그래도 정통파 스트라이커에 가깝고 존 듀란이 정통파 스트라이커냐라는 점은 조금 더 두고 봐야겠지만 그거를 떠나서 최전방에 나오는 쫀득한 공격수임에는 분명하거든요. 제로톱은 아닌 거죠. 그리고 아스톤 빌라는 리그에서 만든 열다섯 개의 골 중 아홉 골을 이 두 명의 스트라이커가 기록하며 팀을 승리로 이끌고 있습니다. 아니 최전방 공격수가 골 넣어서 경기 가지고 오는 게 뭐가 그렇게 대단한 일이냐 싶겠냐마는 우리는 그동안 메날두 강점기에 살면서 측면 공격수들이 경기를 결정짓는 것을 숱하게 봐왔거든요. 그 기간에도 대단한 공격수들이 많이 나오긴 했지만 메날두를 뛰어넘을 수는 없지 않았습니까? 그래서인지는 몰라도 프리미어 리그에서도 손흥민이나 살라 같은 측면 윙어들이 팀의 에이스로 활약을 한 것이고요. 그런데 이제 메날두 시대가 지고 해리케인, 엘링 홀란드와 같은 공격수가 올라오면서 새로운 시대가 도래함을 느끼고 있었는데 이제는 크리스 우드, 존 듀란, 와킨스를 위시한 돌풍의 팀들도 올라오면서 확실히 또 한번 축구의 흐름이 변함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끝으로 레스터는 부오노나테랑 바디의 클래스는 인정해줄 만한 경기였고 스티브쿠퍼 감독은 경질 후 처음으로 노팅엄을 방문하는 의미 있는 경기였으나 수비진의 실수로 친정팀의 승리를 헌납했네요. 그리고 다시 한번 레스터의 바디의 골을 보면서 이게 공격수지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서른일곱 살의 공격수 바디와 서른두 살의 공격수 우드가 십 년이 넘는 메날두 강점기를 지나 황혼의 선수가 되어 새로운 흐름에 각광받는 것이 축구 어렵네 라는 덕배 센세의 말을 다시금 곱씹게 만들었습니다. 여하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축구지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